최근에 농협 땡땡 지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재개발 사업 진행으로 인해서 휴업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휴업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랑 관련해서 문의가 왔습니다. 어, 농협도 마찬가지고 농협중앙에 있는 뭐 땡땡 지점 또는 화훼 농협의 신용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영업손실 보상 대상이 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비영리 법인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관계법령에 의하여 비영리를 목적으로 설립된 법인일지라도 영리활동이 원천적으로 봉쇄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거는 서울특별시가 영리활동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뭐 서울특별시에 뭐 티셔츠를 만든다거나 뭐 굿즈를 만들어서 뭐 일종의 영리활동을 해서 그 수익금을 뭐 다른 공익적인 사업에 쓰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비영리 법인이라고 할지라도 영리활동이 금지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관계법령에 의해서 영리행위를 할 수 있도록 규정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그에 따라 영리를 목적으로 행하고 있는 영업이 공익사업지구 또는 재개발정비사업구역 내에 편입됨으로 인하여 그 영리활동을 중단해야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된다면은 토지보상법상의 영업보상을 받는 데는 특별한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